미국 동부 시간으로 월요일 낮 세 시경에 월터 리드 군 병원에서 의료진의 세 번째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퇴원 기준을 상회하는 그런 vital 수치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세 번째 렘데시비르 투약을 마쳤고요. 열이 나지 않은 지는 칠십이 시간이 경과했다고 합니다. 완전히는 아니지만 임상적으로 판단할 때 백악관으로 퇴원해서 계속 치료를 진행할 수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Vital sign은 온도 화씨 구십팔 점 일 도고요. 혈압은 백삼십사에 칠십팔, 심박수는 육십팔, 산소 포화도는 구십칠 퍼센트라고 합니다. 숨 쉬는데 지장을 느끼는 상태가 아니고요. 심장, 간 기능 정상이라고 합니다. 퇴원 전 네 번째 렘데시비르를 오늘 저녁에 투약할 거고요. 내일 저녁에는 백악관에서 다섯 번째 마지막 렘데시비르를 투여받게 됩니다. 스테로이드는 계속 투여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스테로이드를 사용한 것이 위험해서 그런 것이 아니냐는 의문에 대해서는 잠재적인 위험 예방을 위해 팀 회의 결과 치료를 시작하는 게 좋다는 결정이 내려졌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감염 후 칠 일에서 십 일 정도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첫 오 일 정도까지는 전파 가능성이 크고 칠 일 정도까지 배양 가능한 바이러스가 검출되고 삼 일 정도 더 여유를 둔 다음에 십 일 정도까지 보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라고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병원에 머무는 동안 아주 모범적인 환자였다고 하는데요. 의료진의 말을 잘 따르고 그리고 일할 때도 글러브를 쓰고 했다고 합니다. 처음 목요일에 열이 났을 때 잠깐 탈수 증세를 보인 것 빼고는 다른 큰 증상은 없었고 근육통도 없었으며 일상적인 기침 외에는 기침이 심하거나 그런 증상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 저녁에 백악관으로 퇴원한 후에도 아주 철저하게 모니터할 것이라고 의료진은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월터 리드 군 병원에서 진행된 세 번째 기자회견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